안녕하세요. 백원장 뷰티샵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글루 믹서를 가지고 왔는데요. 보통 손으로 끼워가지고 이렇게 사용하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생긴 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저는 샵에서 반영구랑 왁싱, 그 다음에 속눈썹 연장 이렇게 세 개를 하는데 반영구 색소도 믹스를 하고 글루도 믹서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10초 정도 흔들라고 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3초 정도만 흔들어도 괜찮아요. 여기 홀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흔들려요. 이런 식으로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 3초 정도 이렇게 믹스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여서 저는 굉장히 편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 카톡 아이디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백원장 뷰티샵이었습니다.